아니, 우리 인간들이 쓴 책이며 인간들에게 주어진 어떤 사람에게 믿게 하려고 쓴 책 같으면요, 그런 상상도 못할 일들은요 기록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걸 사람이 썼다면요, 아, 이거 써봤자 사람들이 믿겠냐? 어떻게 바다가 갈라지고 40년 동안 하늘에서 먹을 게 내려오고, 게다가 막 강이 막 갈라지고 태양이 막 공중에 머물러 있고, 물고기 몇 마리 떡 몇 개로 그냥 5,000명을 먹고도 12광주리가 남고, 이건 음악 이런 얘기 써봤자 사람들이 안 믿을 거니까 안 써버립니다. 오늘은요, 제가 재밌는 상황극을 하나 만들어 볼까 싶습니다. 무대는 사탄의 나라입니다. 사단이 수많은 귀신들의 지휘관들을 쫙 이제 소집해가지고 그동안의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 사단이 물을 겁니다. 어이, 일중대, 그대들은 뭘 했냐 지금까지? 예, 저희들은 음란한 영으로 무장해가지고 온 세계 인류들에게 그냥 음란의 영으로 갖다 퍼부어가지고 온 세상이 음란으로 가득 차게 만들어서 진리를 못 보게 만들고 있습니다. 잘했네. 그 다음 부대는, 예, 저희들은 갈등과 나름대로 이 전쟁과 이걸로 해가지고 온 나라가 싸우고 찢고 뽑고 그래서 평화가 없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도 잘하고 있구만. 또 그대들은 우리는 지금 모든 음악의 세계 아니면 예술 세계까지 스며들어 가지고 우리의 모든 영역을 확대해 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모르게 그렇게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라고 다양한 이제 이 귀신들의 역사를 보고를 받아요. 다 받고 난 뒤에 아마 사단이 그럴 겁니다. 잘했다. 정말 고생들 했다. 근데 한 가지 그대들이 가장 중요한 거 하나 놓쳤다. 가장 중요한 거. 왜 그거를 보고하지 않냐 하고 막 버럭 화를 낼 겁니다. 그럼 다들 이제 쫄아가지고 뭡니까? 우리 열심히 했는데 뭐 다 잘했지만은 더 중요한 게 빠졌지 않냐. 왜 인간들에게 성경을 읽지 못하게 하는 이런 전략을 왜 내게 보고하지 않냐 라고 이제 호통을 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탄의 나라, 귀신의 나라, 악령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누굽니까? 기도하는 분. 그 다음에 제일 막 그냥 치를 떨도록 눈 뜨고 못 보는 게 성경 말씀 읽는 것. 이것을 사단은 못, 왜? 성경 말씀을 보고 읽고 알수록 진리의 빛이 비치고 악한 영들의 세계가 다 샅샅이 다 드러나 버리니까, 정체가 드러나니까 말이죠. 자들의 본전이 다 드러나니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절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게다가 또 뭐 없어요. 기도하는 분들 무서워한다 했죠. 왜? 기도할 때마다 이 지금 발칸포처럼 하나님 능력이 짜자자자자 나타나서 악한 영들의 세계를 무너뜨리는데, 그냥 기도도 이렇게 무서운데 말씀이 능력이 뒷받침돼 버리면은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 알고 성경을 더 많이 듣고 말씀을 알고 이 능력이 딱 장착되면요, 이 기도에 이 능력이 같이 실려 나가니까 그냥 미사일이 돼, 미사일. 팡팡팡 미사일 되니까 성경을 못 읽게 만든 이 일에 지금 사단이 모든 막 그걸 다 쏟아서 그걸 방해하지요. 좀 읽으려 그러면요, 잠이 와. 이렇게 강력한 수면제를 본 적이 없어요. 성경은 최강도의 수면제처럼 또 조금 읽으려 그러면 갑자기 예상도 못했던 친구가 찾아오고, 또 성경 보려 그러면 갑자기 안 오는 사람 전화가 따릉따릉 막 걸려오고, 애가 막 벼락에 막 빠진 듯이 그냥 울기 시작하고, 또 다 이겨내고 그나마 읽으려고 조용한 시간을 가지고 딱 읽으려고 그러면 무심코 딱 보이는 게 재밌는 드라마가 보여. 그러면 언제부턴가 쓱 빠져가서 드라마 정주행을 가마 16편을 다 봐야 돼. 유튜브는 얼마나 많습니까? 보면 뭐 재밌는 한번 나오면 그때부터 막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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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보니 또 뺏겨 성경을 못 읽게 만드는 거죠 뭐. 근데 또 요거를 넘어온 분들이 있어요. 극복하고 요 정도쯤이야 극복하고 넘어와서 성경을 손에 잡고 읽는데 그때부터 또 제2의 문제가 생깁니다. 네, 읽으라니까 너무 많아요. 양이요. 너무 분량이 많고 너무 어려워. 뭐 그냥 언어도 어렵고 게다가 삶의 양식과 이 생활의 모습이 옛날과 지금이 너무 달라. 그 옛날 그 제사법, 옷 입는 거, 뭐 하는 거, 기타 등등 이 모든 게 의식법이 현재하고 너무 다르니까 과거에 흘러간 옛 노래처럼 생각해버리고 그래 우리에게 지금 연결이 잘 안 되는 그런 어려움도 있단 말이에요. 게다가 웬 기적이 그래 많은지 상상도 못한 기적이 많으니까 도저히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믿어지지가 않으니까 이게 과연 가당한 일이냐, 이게 정말 있을 수 있는 일이냐. 그러니까 그 엄청난 기록된 하나님 말씀 앞에 기적, 기적, 이적과 기사가 전부 다 전설처럼 신화처럼 그렇게 이제 밀려가니까 성경을 옳게 접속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게다가 또 왔다 갔다 하니까 성경이 뭐가 아니 연대별로 쭉 가면 좋은데 이 앞에 사건이 저 뒤에 나오기도 하고 저 뒤에 후대의 사건이 앞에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연대기적으로 기록하니까 들락날락 하니까 도대체 정신 보통 안 차리고는 이거 어떻게 흘러가냐, 맥을 잡질 못해. 이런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또 성경을 가까이 못 하고 또 이렇게 합니다.
이제 그럼 한번 <laughs> 얘기를 해볼까요? 분량. 분량은요, 첫째 제가 볼 때는 별로 신경 쓸 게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냥 읽으면 돼요. 그냥 읽으면 하루에 뭐 두 장을 읽든 석 장을 읽든 뒤에 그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게 준 시간, 내게 주어진 능력만큼 그냥 읽으면 돼요. 읽고 읽고 나가다 보면은 끝이 난단 말입니다. 여러분, 옛날 우리 속담에 게으른 농부가 밭고랑만 헤아린다는 말이 있죠. 예, 한 고랑 타놓고는 몇 고랑 남았냐, 또 한 고랑 타고 자꾸 밭고랑 헤아린다는 그런 말처럼 저희 외손자가 그런 이제 경험을 봤습니다. 초등학교 1, 2학년 때, 저학년 때 지네 엄마가 숙제를 내주죠. 그러면요, 숙제하다 울어요. 막 울어. 그래, 왜 우냐니까 우리 엄마는 숙제를 왜 이렇게 많이 내줘가지고 나를 힘들게 하고 막. 근데 보면 별로 많지도 않아. 근데 지는 많은 거예요, 이제. 근데 어쩝니까? 한 문제 풀고 책장을 들키면서 또 헤아려 봅니다. 아직도 스물 몇 문제가 남았어. 또 한 문제 풀고 아직도 몇 문제 남았어. 여러분요, 계속 풀어나가면서 찔찔 울면서 계속 나만 문제 헤아리고 앉았는 거예요. 근데 울든 말든 어쨌든 점심때쯤 되면요, 그때 코로나 때문에 학교 못 가고 집에서 계속 공부했으니까 점심때쯤 되면 다 해요. 야 하고 다 해. 울면서 하다 보니까 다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경도 말이죠. 뭐 양이 많다 두껍다 할 거 없으니까 그냥 읽으면 읽어 나가, 쭉 나가다 보면 숙제 맞춰주듯이 <laughs> 다 끝날 때가 있습니다. 현실과 안 맞다? 그거요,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안 맞을 수밖에요. 예, 하나님께서 인간 세상에 말씀하실 때 그때 그 현장 그 역사 속에 말씀하시니까 지금하고 안 맞죠. 근데 그거 따지다가는 평생 가봤자 하나님 은혜를 맛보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뎅 우리가 먹어봤죠. 오뎅 여러 가지 오뎅을 이제 한꺼번에 먹습니다. 동글동글한 오뎅, 넓적한 오뎅, 예, 그 다음에 꼬치 오뎅 할 것 없이 오뎅을 쫙 놓고는 이제 먹는데 어떻게 합니까? 놓고 오뎅 꼬챙이로 위에서부터 푹 뚫어가지고 오뎅을 한 꼬챙이에 다 꿰입니다. 그걸 먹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역사, 시간, 사람, 인물 다 다르지만은 중심, 오뎅 꼬치만 딱 잡으면 됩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을 원하십니다. 순종과 믿음을 원하십니다. 이 중심은요, 세월이 가도 어디 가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중심입니다. 예, 예수님이 우리 위해 죽으셨습니다. 맞아, 중심입니다. 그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천국과 소망이 다 요 중심을 딱 꼽아놓고 그때부터 서로 상황이 안 맞는 거는요, 시대가 다르니까 그렇게 가고 이 중심만 딱 잡아나가면 뭐 거칠 게 없습니다. 읽을수록 감사하고 볼수록 감격이고 감동이고 그렇습니다. 게다가 뭐 아까 말씀대로 뭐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앞뒤가 순서대로 안 돼 있다. 그거는요, 이제 공부해야죠. 공부하고 목사님들에게 또 여쭤도 보고 또 책도 사보고 하면은요, 다 나와요. 요즘은 연대기 성경 전에 말씀드렸죠. 연대기 성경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지금 현재 성경을 쭉 순서대로 연대기로 쭉 편집했는 연대기, 그거 읽어보면요, 아, 이분이 저 성경 뒤에는 이분이 이때 앞에 이때 역사하신 일하신 분이구나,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연대기 성경도 아주 중요한 아주 팁이 될 수 있더라고요. 그 순서 바꾸면 하나님께서 다 뜻이 있습니다. 왜? 우리 읽어보니까 주제별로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그 당시에 강력한 메시지별로 하나님께서 성경을 그렇게 편집토록 섭리하신 거예요. 하나 놓칠 게 없습니다. 기적이 왜 그래 많냐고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성경입니다. 아니, 우리 인간들이 쓴 책이며 인간들에게 주어진 어떤 사람에게 믿게 하려고 쓴 책 같으면요, 그런 상상도 못할 일들은요, 기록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걸 사람이 썼다면요, 아, 이거 써봤자 사람들이 믿겠냐? 어떻게 바다가 갈라지고 40년 동안 하늘에서 먹을 게 내려오고, 게다가 막 강이 막 갈라지고 태양이 막 공중에 머물러 있고, 물고기 몇 마리 떡 몇 개로 그냥 5,000명을 먹고도 12광주리가 남고, 이건 이런 얘기 써봤자 사람들이 안 믿을 거니까 안 써버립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하나님 거니까 당연히 믿고 안 믿고는 뭐 우리 생각이고, 하나님 하신 일을 그대로 기록해버린 거예요. 성령님으로. 그래, 이 성경은 우리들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믿어주세요, 나 좀 믿어주세요, 이런 말씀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그러니까 믿고 안 믿고 너희들의 생각이고 네 책임이고, 선포된 하나님 하신 일, 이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개인적으로 앞으로 성경책이라는 단어를 안 썼으면 좋겠어요. 성경책, 성경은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고 경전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 말씀 자체이지 책, 그냥 우리가 볼 때 오늘 우리 인류들에게 알기 쉽게 책이라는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놔서 주었을 뿐이지, 그건 성경책이 아니고 성경, 거룩한 하나님 말씀, 능력의 말씀, 위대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하나님께서 끌고 나가시는 인류 역사의 모든 말씀, 성경. 근데 늘 들어야 되거든요, 말씀을. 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참 중요한 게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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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야 돼. 그 듣는 장소를 하나님이 만드신 곳이 교회잖아요. 교회고 들을 수 있는 그 스피치 해주시는 그 목사님이 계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아이고 장로님, 아이고 골 아픕니다. 우리 목사님요 설교 들을 게 없습니다. 맨날 그냥 뭐 하버드 대학 보내는 이야기, 돈 버는 이야기, 축복의 이야기, 뭐 정치 이야기, 골 아파 못 살겠습니다.
전혀 관계없습니다. 들으십시오. 듣고 그냥 흘리십시오. 참고사항으로. 그런데 어느 목사님이라도 그 말 설교 중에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게 있습니다. 한두 마디라도 그거 잡아야 돼요. 그거. 거기에 초점을 맞출 수 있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숨겨진 진주입니다. 예. 그 목사님의 이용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짧은 몇 마디 말씀을 통하여 우리 삶 막 주어져. 그때 그 말씀 딱 붙들고 아멘하고 들어가면요, 이보다 큰 대박이 없습니다. 그것을 훈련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이 목사님 설교 마음 안 든다고 고개를 흔들고 짜증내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말씀도 다 흘려버리네요. 이 말씀은 놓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성경과 함께 같이 가면요, 개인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나라가 변한다는 거 다 알지 않습니까? 얼마 전 독일이 월드컵 예선 떨어져 가지고 돌아가는 거 보니 참 마음이 안 됐습니다만은 그 독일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16세기 초반만 해도 이 독일은요, 미개한 나라, 야만족. 예, 나라가 이리 갈라져 가지고 서로 찢이고 뽑고 전쟁하고 모든 주변 국가들에게 참 멸시를 당하던 야만족이었습니다. 그 야만족이었던 독일이 바로 한 세기도 지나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나라가 눈을 뜨고 민족이 눈을 뜨고 막 그냥 말도 못할 역사가 벌어나면서도 여러분 한번 딱 세 사람, 대표적인 세 사람, 우리가 늘 들었던 가장 위대한 철학자 중에 한 사람 임마누엘 칸트가 바로 그 시대에 독일에서 딱 사람들에게 알려집니다. 게다가 또 음악, 이 월광, 베토벤의 월광교향곡, 베토벤이 그 나라에서 고개를 듭니다. 문학하는 사람들 다 알죠. 참 위대한 문호 괴테가 독일에서 또 어떻게 딴 거 없더라고요. 그 당시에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예수 믿는 사람 다 알죠. 이 루터라는 분이 한 일이 많습니다만 특별히 이분이 아무도 국민들은 모르고 읽지 못했던, 예, 극히 일부분 사제만 읽고 있던 라틴어 성경을 독일말로 번역을 해가지고 아주 쉬운 독일말로 번역해서 온 백성들에게 뿌려버립니다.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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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뜨고 눈 뜨고 감동받고 은혜 받고 뒤집어져 온 나라가 그 미개하고 야만족 나라가 하나님 말씀이 쫙 펴져 말자 뒤집어져 불과 한 세기 만에 이와 같은 놀라운 대문호, 대철학자, 대음악가가 막 탄생하는 이런 나라가 되어버립니다. 나라가 바뀝니다. 세계 역사가 바뀌어버립니다.
오늘 이 엄청난 성경 앞에서의 능력 앞에 우리가 겸허하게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혹시나 악한 영들에게 속아서 여러 가지 말씀을 읽고 듣는 것에서 멀어졌다면 이제 다 오늘 사단의 나라의 저 회의를 우리가 가상으로 다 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기겠습니다. 내가 승리하겠습니다. 막겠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 말씀 앞에 겸허하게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지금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많이 읽어라. 많이 읽어라. 읽고 많이 또 듣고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읽고 들었으면 순종해라. 순종해라. 이 삼박자, 하나님의 이 영적인 삼박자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옆에 두고도 우리가 가까이 하지 못했던 성경, 늘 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놓쳤던 성경, 이 성경에 대한 눈을 다시 한번 새롭게 뜨고 뻔히 아는 이야기지만 다시 한번 강력하게 딱 접촉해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과 은혜와 말씀의 권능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한민족을 바꾸게 하시고 한 야만족들을 가장 놀라운 문명의 국가로 바꾸게 하시고 흑암의 권세에 찌들었던 인생들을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세계, 하나님의 빛의 세계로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중생과 하나님의 부르심의 역사 앞에 떨며 두려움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악한 영들이 가장 싫어하는, 악한 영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성경을 가까이 하는 우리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방해 공작을 다 이기게 하시고 모든 사단의 역사를 다 이기게 넘어가게 도와주시며 우리에게 강건한 힘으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삼박자를 고루 갖춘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 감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